They know that I need the right electricity to move my disco.
뭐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여기 예쁜 음식들이 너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먼저 이건 뭐예요, 사장님? 요 샐러드가 네.
아, 이거는 한라봉으로, 그러니까 야채하고 소스는 한라봉으로 저기 소스를 만들었어요.
네. 아, 이거는 제가 아까 사실 제가 너무 궁금해서 맛이 궁금해.
비파예요.
비파. 아, 네.
신경통에 좋은 비파예요.
아, 이게 비파구나. 이거 우뭇가사리인가요?
예, 제주도 바다에서 나는 우뭇가사리로 만든 우미예요.
네. 네.
우미냉국.
아, 그렇구나. 사장님, 여기 아까부터 한라봉으로 주스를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주스를 내는 건데요.
큐버무럭. 네.
어떻게 한라봉 주스를 만들어 드시려고 그러시는 건가요?
한라봉 주스가 아니고요.
네.
한라봉 누드국수요.
아, 이걸로 이 지금 주스로 하는 이 즙으로 국수를 만드는 거예요?
<laughs> 예, 예. 네.
아우, 너무 기대됩니다. 어떤 맛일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한라봉 국수인가요?
네, 이게 한라봉 국수예요.
아, 삶은 국수에다가 네.
우리가 요즘은 복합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 가지 먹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주스만 먹는 것보다는 국수까지 같이 겸해버리면은 일석이조가 되잖아요.
네. 네. 그래도 국수에 이렇게 한라봉 주스를 넣는 건 처음
잠깐만.
우리 양이랑 정해줘요.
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라봉 국수 처음 보시죠?
아, 저기 끼죠? 밑에 얼음 있어.
이게 한라봉, 이 삶은 국수 면에다가 한라봉을, 이게 완전 생 한라봉을 갈아서 즙을 내서 넣는데요.
오. 회장님 가볼게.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도 영수 전화 안 받아요? 누구?
제가 한라봉 주스도 좋아하고 국수도 좋아하는데요. 두 개가 만났어요. 그 주스에다가 이 면을 넣어서 먹는 건데요.
근데 이 소스는 뭐뭐 한 거지?
아주
한라봉.
아, 할아버지.
새콤달콤하고요.
아, 이거.
한라봉의 당도가 너무 높고요. 그리고 이 면이 저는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립니다.
괜찮아요? 예언니 전화 안 받았다.
맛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안 폐가남에 도착했어.
내가요, 귤 농사 한 지 40년 넘지만 이런 귤로 국수를 먹어보는 건 처음이에요.
주름으로 하니까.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해요. 음?
상큼? 달고?
아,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맛이 없을 거라 생각되는데, 아, 굉장히 맛이 산뜻해요. 와.
대박. 헐. 박수.
Don't act, don't.
제주삼지 화이팅!
Baby, don't distract, lose contact. 'Cause we believe you got the moves. And baby.